어, 새벽 한 시 비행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사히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렌트카를 빌렸는데 와, 나 이제 타보는구나. 천천히 음악 들으면서 가고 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 노홍철 고객님 되시죠? 어. 잘못된 것 같다는 거야. 뭐가, 뭐가 잘못됐죠? 해녀 체험 있는 거야. 아, 또 잡으셨어! 또 잡으셨어! 와!
대박 났어요.
진짜 오늘 대박이네, 풍년이네. 놀랍습니다. 차량을 받아서 순조롭게 숙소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렌터카 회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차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제가 타야 할 차와 다른 분이 타야 할 차가 바뀌었나 봐요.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랬더니 어디쯤이냐. 그래서 <laughs> 내가 어딘지 모르잖아. 거기에 킹마트인가 뭐가 있대. 거기 주차장이 있으니까. 이럴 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그냥 이대로 쭉 운행을 했다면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었는데 또 하늘이 도와서 이렇게 차가 또 극적으로 바뀌어서 어떤 큰 화를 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었다. 좀 걸리는 것 같으니까 단 걸 때리면서. 야, 이건 뭐 딴 얘기지만 약간 우리나라랑 다른 버전 탕후루가 있더라고요. 선물을 받아가지고 백에다 갖고 왔는데, 야, 그거 들어올 때 그런 거 안 되잖아요. 막 식물, 동물, 탕후루도 안 되더라고. 인천공항에서 소각됐어요. 소각. 불로 태운다고 하더라고요. 네. 초조해하던 참에 차가 왔어. 어. 근데 내가 탄 건 이제 세단이었는데 에스유브이가 왔더라고.
네. 아, 아,
근데 그것도 타보고 싶었거든. 어, 그냥 기분이 또 더 확 좋아지더라고. 그 차를 보니까 오신 분도 잘 됐더라고. 왜냐면 아까 사진 찍었는데 사인을 못 받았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서로, 서로 잘 된 거야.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인 한 번만
어, 그럼요, 그럼요. 죄송해요. 사인 좀 줍니다.
<laughs> 진짜 오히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거 종이만 뒤에 거 드릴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어, 제 사인 됐어요? 어, 먹지였네요. 사인이 됐네. 또 이렇게 <laughs> 잔잔한 추억과 함께 숙소로 가면 되겠네요. 그분이 이제 세단 타시고 내가 에스유브이 타고 갈라 그러는데 어 이러시는 거야. 어, 그래서 어, 왜, 왜, 왜? 어, 할 말을 까먹었대. 사인 받느라. 무슨 말을. 죄송합니다. 이렇게 돼서. <laughs> 아예 괜찮아요. 이러고 이제 헤어졌어. 어. 그래서 숙소를 이제 갔는데 어, 숙소가 이쁜 거야. 흙 느낌이 확 나는 따뜻한. 지금 제가 밖에 있는데 잔잔한 멜로디가 들려요. 야, 여기 운영하시는 분이 저 체크인 시간에 맞춰가지고 멜로디까지 다 이렇게 해놓으셨나 봐요. 그렇지. 이 탕, 탕, 탕. 필리핀에서 탕후루는 날라갔지만 이 탕이 제주도에.
야, 센스 너무 좋으시네. 야, 이거. 야, 이거 생각의 방이네, 생각의 방이야. 어우. 야, 이건 뭐 완전히 문이 이리 오너라, 문이네, 이리 오너라. 아이고. 어우, 밥view도 있고, 밥view. 야, 옆집도 다 보이네요. 아이고, 어머니나, 이거, 이거, 이거 아닌가, 이건 아닙니다. 예. 어, 뭐야, 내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가 나와. 야, 나 출근 못하겠는데, 이거? 감동이 막 밀려오는 거야. 기분 너무 좋은 거야. 이때 난 마음 먹은 것 같아. 나 이번 제주도는 그냥 갈 수가 없다. 이건 연장이다. 무조건 연장이다. 이건 더 있어야 된다. 이거 그냥. 야, 타이트합니다. 필리핀과 다르지 않게. 그냥 그대로예요. 그대로. 예, 그대로. 그럼 일단 내비를 켜야 되니까 주소를 확인해야 되니까 뿅!
제주도에서 무슨 강의였어요, 그거는?
청소년 상대로 상담. 청소년으로 알고 왔잖아.
네.
우리 아버지 또래도 계시고 개방된 장소니까 다 온 거야.
아.
누구나 다 온 거야.
아.
그래서 막 하고 막 up돼가지고 와, 이게 너무 기분이 좋아서 나 그냥 못 가겠다. 어, 이거 자꾸 나 이렇게 사진 찍어주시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laughs> 다 같이 찍자. 퇴근입니다. 야, 제주도 스케줄도 잘 마쳤어요. 어, 아늑한 숙소. 야, 풀벌레 소리 너무 좋다. 에요. 울림이 좀 심하죠? 탕이에요. 이렇게 하루가 끝났습니다. 이곳 숙소의 탕에서 온전히 어, 몸을 쫙 풀고 숙면을 하고 완충하려고 했는데 인생은 이런 식이죠? 예. 보통 이렇게 뜨거운 물 받으면 막 습기 차고 막 밖에 안 보이잖아. 거기 탕 앞에 통창이 있어서 그 예쁜 마당이 보이는데 습기도 안 차는 거야. 그래서 와, 요즘 숙소는 대박이네.
설마.
보일러 안 켰어. 보일러 너무 차, 너무 죽는 줄 알았어. <laughs> 냉탕이에요? 예. 보일러 안 켰어. 온수를 눌러야 되는데 온수를 안 눌렀어요. 다 제 탓인데 아까운 물 버리기도 뭐하고 얼굴이 창백하죠? 예. 몸은 차가워도 다리도 잘 보이고 마당도 너무 이뻐요. 어, 화강암들과 이끼가 가득한 간접 조명을 받은 이 마당은 너무 이쁘네요. 예. 제주도에서 이제 난 하루 더 있기를 마음 먹었잖아.
네네.
어, 찾아봤어. 너무 신기하게 근처에 검색해봤더니 내가 머물고 있는 숙소의 삼 분 거리에 해녀 체험이 있는 거야.
해녀체요?
어, 나도 촬영만 해봤지 이걸 놀이로 해본 적이 없는 거야.
아,
생 놀이가 있더라고. 그 해녀 삼촌들이랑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싱싱하게 채취한 그 해산물 요리해서 먹을 수도 있대요. 바로 바다에 몸을 담그려고 합니다. 기대돼요. 아, 아침. 어, 조심하세요. 아침 얼굴에 특히 많이 무너집니다. 어, 아, 눈이 안 떠지네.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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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럼 억지로라도 눈을 떠서 아, 준비를 해볼게요. 야, 어, 어. 여기가 김녕이라는 마을인데 이천이십이 년 김녕 어촌 체험 휴양 마을이라고 이렇게 지정을 받았대요. 이렇게 다양한 체험들이 많이 생겼다 그러더라고요. 콘텐츠들이. 해녀 체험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 야, 거의 뭐 한 기계에서 나온 애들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이렇게 또 앞뒤가. 음. 아. 자, 그럼 잘 쉬다 갑니다. 음악 끄고, 이건 또 와야 될 것 같고. 이야, 좋네. 바다다. 바다야. 선착장 앞에 깔끔하게 지어가지고, 와, 대박이더라.
네.
와, 근데 이런 데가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너무 이쁘다.
저희 웰컴 티인데 김녕이 이제 샤인머스켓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저희가 welcome tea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해녀에 대해서 뭐 여기 근처에 대해서 다 설명해 주시고, 그 전문 수영 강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어, 다 수업해 주고, 훈련이 되면 이제 실전으로 가는 거야.
진짜로?
너무 신기하더라고. 어, 선생님이시구나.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너무 재밌겠다. 선생님. 와, 너무 신나요. 작은 거 아니겠죠?
아, 설마.
어, 원래 타이트한 거죠?
네, 좀 타이트하긴 합니다.
어, 엑스라지네.
<laughs>
예. 엑스라지야. 어! 어.
좀 많이 답답하시면 이따가 벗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아프실 수도 있어서. 그리고
어, 눈이 안 감겨. <laughs> 눈이, 눈이 안 감겨.
아, 진짜 그냥 벗는 게 낫겠다. 처음에 아래 생각보다 깊죠?
오, 깊어, 깊어, 깊어. 야, 깊어.
아, 아래
In the middle of the night, she called my name.
재밌겠다. 야, 근데 너무 이쁘다 여기. 음, 오, 물 맑은 것 봐. 야, 그럼 진짜 해녀분이 나와. 최고 베테랑 아니야. 어, 정말 레전드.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영광입니다.
아유, <laughs> 텔레비전만 자주 봤는데.
네. 네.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빨리 하시네. <laughs> 야, 이거 엄청 빨리 하셔.
셋, 넷, 발 풀리기.
네.
하나, 둘, 셋, 넷.
아, 투엑스라지가 있었구나. 너무 감사합니다. 보통 이제 뭐 프리다이빙 수업 받으러 가잖아? 스쿠버 다이빙 하러 가잖아? 그럼 다 똑같아. 수경 주시는데 침 뱉으라 그러고, 어, 이걸로 닦고. 와, 로컬 베테랑이잖아. 쑥, 쑥잎을 주더라고, 쑥잎.
어?
어, 민간요법이야. 어. 와, 이거 그냥, 그냥 닦으면 돼요?
예, 예. 닦으세요. 얼른, 얼른, 얼른.
어, 향이 너무 좋아.
<laughs> 씻어요.
세상에. 아, 이게 비빈 다음에 또 한번 물로 헹구는 거구나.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잘 보여요, 잘 보여. 엄청 잘 보여요.
예. 물속에 들어가 봐야 더 잘 알죠. 이거, 이거 신발 신고 장갑 끼세요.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는데 말씀하시더라고. 그 때가 있잖아. 근데 지금 막 그런 때는 아니어가지고 문어 같은 거 보기 힘들고 소라 같은 거 좀 있을 거라고.
아, 소라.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나는 뭐 물놀이만 해도 좋으니까. 어.
잡으러 갑시다.
네, 갑시다. 와, 너무 깨끗해. 저 그냥 잡아서 때려줘. 우와, 이거 진짜. 저도 하나만 잡아도 될까요?
예, 예, 잡으세요.
우와. 와, 어, 선생님. 야, 이거 사람이 욕심을 부리니까.
예.
야, 헛박에 죽을 뻔했네. 야, 이거 사이에 껴가지고 이거 끌으려고 하다가 이게
하나만 잡고 올라오고 해야지 또 잡으려고 하면
아, 이게 눈이, 눈이 뒤집히네요. 잡으면 다 내 거니까 사람이 눈이 돌아.
어. <laughs> 금은보화 캐듯이.
이거를 내가 나가서 사 먹을 수도 있는데 목숨을 걸더라고.
그치.
와, 기분 좋아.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기분이 너무 좋아. 와. 아니, 근데 이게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야, 이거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와, 나 이거, 이거 다 먹어야지, 오늘. 근데 분명히 아까 말씀하셨잖아. 문어는 없다고.
응, 문어.
근데 저쪽에서 막 삼촌이 날 막 부르는 거야. 근데 알지? 뭔가 한 사람들의 그 자태.
응.
그냥 물에서 안 나오고 막 이러면서 나오냐. 와! 와! 야! 와! 저 만져봐도 돼요? 와, 야, 얘, 얘 봐. 신발이. <laughs> 안녕. 와, 이 아래, 어, 또 들어가죠? 한참을 들어가셨다가 또 올라와. 또 문어가 나온 거야. 이, 이 쌍, 이타야. 아, 또 잡으셨어! 문어를 또 잡으셨어! 또 잡으셨어! 야, 세상에. 와! 와! <laughs> 야, 둘이 뭐 있나 보다. 와. 야, 어우. 와. 어, 이거 도망가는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거 먹물 쏘고 난리 났다. 먹물 쏘고 난리 났어. 야, 이 먹물 봐요, 먹물. 야, 살라고 처절하게 몸부림치는 마지막 그 순간. 삼촌이 나한테 막 불러. 그래서 어, 왜 그러냐 그랬더니 보여주겠대. 뭘 보니? 그 구멍을. 구멍이 있어. 진짜 그 문어 눈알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laughs> 내가 잡으면 이제 그르칠까 봐 레전드 누님한테 부탁드리고 그 누님이 와, 진짜 대박이더라.
한 방에 잡아.
그냥 one shot one kill이야. 어. 와! 와! 와, 아니 수십 번 하는데 그냥 이렇게 했다. 와! 이야, 아니 어떻게
대박 났어요.
진짜 오늘 대박이네. 풍년이네. 어, 엄청 부드럽네. 와, 진짜 꿈인지 생신지 모르겠습니다. 돌침대라는 게 있고 물침대라는 게 있잖아요. 돌침대의 장점과 물침대의 장점을 합친 게 여기에요. 저 지금 반 돌, 반 물인데, 야, 이거 와. <laughs> 와, 다시 이제 처음 출발한 곳으로 갔다? 갔더니 타올이 심지어 한 장이 아니라 두 장. 센스 있게. 와, 타올이 두 장이 돼 있고 바디 샤워, 샴푸, 린스, 심지어 클렌징 폼까지 쫙 다 포함돼 있어.
너무 좋다.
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헤어 드라이까지.
어. <laughs>
그리고 심지어 거기서 리드선까지.
그렇게까지 안 얘기해줘도 돼.
야, 이렇게, 아니, 이렇게까지, 난 이런 거 처음이었어. 내가 물놀이를 얼마 많이 했겠어. 이렇게까지 주더라니까? 심지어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 감동이잖아. 나왔더니, 하, 내가 잡았던 애들, 아까 살아있던 애들 다 죽어있더라고. 그러니까 요리가 돼 있더라고.
요리가 돼 있었어.
<laughs> 우와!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이거 저희가 잡은 거예요, 정말?
예, 아까 직접 잡으신 소라랑 문어입니다.
우와! 리조또는 뭐예요?
흰소라를 이용해가지고 리조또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친구들이
와, 씨알이 구린다. 음! 말도 안 되는데요? 음! 와, 문어 리조또. 야, 크림소스. 야, 너무 좋아하는데. 음! 와, 소라라면. 이거 그냥 담그면 문어 라면이네요.
그쵸, 문어라면입니다.
와. 음. 어, 너무 맛있어. 아, 저 무조건 또 가야겠어요. 자, 해녀 체험하고 너무 뽀송뽀송하게 잘 씻어가지고 제주도에 또 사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예, 전화 한번 돌려보려고요. 좀 누굴 보지 하다가 새벽이라고 배우 중에 송새벽, 뭐 친구인데 제주도 살아.
어, 송새벽 씨 알아요. 아, 그래요?
근데 늘 전화를 새벽에 하면 일할 때 아니면 외국에 있어가지고 시차가 안 맞아서 전화를 늘 못 받은 거야. 그래서 아, 제주 가면 꼭 봐야지 봐야지 했는데, 아 그래, 새벽에 보러 가면 되겠다.
어.
어. 하, 이 나이 먹고 부끄러운 얘기지만 하, 물놀이하고 해산물을 너무 맛있어가지고 미친듯이 때려넣더니 하, 친구네 집 놀러 가는 길에 배에서 신호가 크게 왔어요. 그래서 지금 친구네 집 가다가 친구는 결혼을 해가지고 아이도 있고 와이프도 있는데 또 제가 가자마자 한바탕 하기가 네, 조심스러워서 다행히 친구 집 가는 길에 제 오늘 숙소가 있어서 지금 심정을 나타내는 것 같네요. 더블 어우, 우와, 어우. 그 영화 보면 막 왜 너무 사랑을 하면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클리셰. 이렇게 침실로 가는 길에 막 하나하나 막 신발 벗겨져 있고 막 옷 벗겨져 있고 그걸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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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어, 방금 시간 없어. 여기 길 보자. 불이 들어. 어.
어. 야, 어우, 야, 이거 끄고 시작을 하겠지만, 예. 아, 앙찌만 해도 이렇게 안도감이. 아우, 다급한 하, 체크인의 현장에 있네요. 에이요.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많이 컸어?
어, 왔어?
<laughs> 야, 왜 이렇게 컸어? 와, 애기가 아니잖아, 이제.
사 학년이야. 너 머리 엄청 길렀네?
너랑 똑같네. 나 많이 길었지. 들어가자. 야, 이걸 봐봐.
앉아, 앉아. 야, 야, 뭐라, 이게 문어라고?
야, 문어야. 데쳤, 데쳤어.
야, 이 삼촌이 문어 잡아온 거라, 실제로.
먹기만 하면 돼, 먹기만 하면 돼. 문어야, 문어.
야, 너도 혼자 다니는구나. 그러니까 더 좋아.
우리 이렇게 친해진 것도 그러잖아. 배 타러 놀러 갔다가.
어, 어,
그러니까 매니저랑 가면 매니저는 우리는 괜찮은데 도와주려고 중간에서 소통해주면 만날 기회가 없는데 직접 만나니까 친구가 됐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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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또 얼마나 돌아다녀. 이렇게 다니다가 만나는 사람들 있지. 재밌는 일이 계속 벌어질 가능성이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지는 거야. 난 이게 훨씬 더 맞더라고, 나한테. 어, 귀여워. 너는 못 보는데?
Though you think you get in my way, little do you know it's why I get out of bed every day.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구나. 이 새벽이네 집 여기 일몰이 정말 일품이거든요.
It's like an honor to be bothered by you.
응?
There is no other person I know who understands the inner workings of my brain the way that you do.
괜찮아? 쉬어, 쉬어, 쉬어. 괜찮아. 내가 안 갈게.
There's no way in hell I'm ever letting you go.
어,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명예 해녀증? 예. 야, 근데 이거 보니까 계속 생각나요. 우리 해녀 삼촌이 했던 여러 가지 말이 기억이 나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다고. 저승 갔다 이승 온다고. 제가 이해를 잘 못했더니 저승에서 돈 벌어서 이승에서 돈 쓴다. 갈 때마다 나 저승 갔다 올게. 우스갯소리로 말씀하셨는데 우스갯소리로 들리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뭐 잠깐이었지만 우, 우, 아찔한 순간들이 몇 번 있었는데, 야, 그걸 항상 하시는 해녀 삼촌도 보고 요거 들고 가니까 더 좋아해 주셨는데 향토 음식점들 많아요, 제주도에는. 이 제주도의 향토성, 전통성, 뭐 그뿐만 아니라 위생이나 서비스까지 다 고려해서 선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주도 올 일 있으시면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꿈에도 나왔으면 좋겠다.